저희 국내 프라이머에서 일 티어지 않을까.
음.
지속력이나 피부 표현이나 이 조합이 최고였다.
음.
그냥 이 팔레트 하나만으로도 다 끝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추천.
음.
비비님이 국내 뭐 하이라이트 일 위로 뽑았던 완전 강추추 꿀조합입니다.
강추추.
강추추.
안녕하세요, 미스입니다. 안녕. 저번에 이런 그림 한번 보신 적 있죠? 저희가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와! 여기는 연송쌤, 여기는 나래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잘 썼다 하는 템들만 모아놨어요. 제가 맨날 추천템을 찍으니까 이번에는 다른 선생님들 추천템을 찍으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두 선생님을 또 모셨어요. 또 엄청 많이 가져오셨으니까 기대해주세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지금은 연송쌤 거.
제가 십일월부터 한 십이월 지금까지 아주 잘 쓰고 있는 추천템입니다.
와.
베이스부터 가볼게요. 일단 이거 너무너무 유명한 보나메두사 프라이머인데 정말 제가 프라이머를 많이 써봤는데 확실히 다른 점은 프라이머 잘못 쓰면 모공 끼임이나 하얗게 이제 그런 게 부각이 많이 될 때가 많은데 이거는 그런 거 없이 아주 소량으로도 주름 사이사이를 부드럽게 메꿔주고 지속력을 높여주는 제품이에요.
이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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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저희 국내 프라이머에서 일 티어지 않을까. 베네피트가 좀 더 두껍고 좀 쓰기가 어렵다고 하면은 이거는 그래도 좀 얇게 발리면서 초보자분들도 쓰기 좋은, 주름이 끼임이 심한 분들도 그냥 가볍게 발라주던지 전 바르면서 눈썹 잘 지어지는 분들 진짜 그냥 손에 남아있는 걸로만 눈썹 이렇게 쓸어주기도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럼 확실히 오래 가더라고요. 아이 프라이머 같은 느낌처럼 이게 지속력을 높여주는 제품이니까 다른 부위에 써도 좋지 않을까 하고 했는데 완전 좋았던, 저는 그렇게 쓰고 있어요.
프라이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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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여러. 음.
대신 소량으로만 해주셔야 됩니다.
소량으로 양 조절 못 하실 거면 하면 안 된다.
두 번째는 저는 약간 개인적으로 밀착력이 높은 보송 베이스를 좋아하는데 이 웨이크메이크 제품을 처음에 받았을 때는 사실 기대를 되게 많이 했는데 제 마음에 그렇게 쏙 들지 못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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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 처음에?
이게 네, 여름쯤에 아마 출시가 됐는데 이 파워 지성인으로서 아 밀착력이 좀 부족한가?
음. 음.
약간의 아쉬움이 남았었는데 지금같이 춥고 건조한 계절에 쓰니까 오히려 더 좋다.
음.
제일 꿀조합을 찾은 게 샵에서 많이 쓰는 연작 베이스를 진짜 조금만, 네, 영 점, 아니야, 영 점 일은 아니야.
음, 음. 영 점 일.
내가 쓰는 방법대로 얘기를 하잖아.
<laughs> 싸우는 거 아니에요?
조용히 좀 해줄래? 이, 이 대 영 점 오 정도? 그 정도로 저는 생각보다 많이 넣어요. 믹스해서 쓰면은 이게 제가 다른 파운데이션들하고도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지속력이나 피부 표현이나 이 웨이크메이크 조합이 최고였다.
음. 아, 섞어. 음. 음.
브러쉬로 펴바르던지 에어퍼프로 바르던지 미쭈시나 이런 걸로 다 써봤는데 다 괜찮습니다. 근데 단독보다는 이렇게 같이 섞어서 썼을 때가 제일 좋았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두 조합을 추천드릴게요.
음.
윤곽.
쉐딩. 또 이것도 이건 뭐 몇 통을 썼는지 모를 정도로 빵꾸템입니다.
빵꾸템이네.
이거는 롬앤 제품이고요. 브라운 컬러랑 그레이 컬러랑 두 가지가 나오거든요. 근데 전 브라운도 되게 잘 쓰고 쿨 톤도 되게 잘 쓰는데 이 제품의 좋은 점은 양이 되게 많고요.
<laughs> 맞아.
컬러감이 네 가지 컬러감에 무펄 하이라이트도 있어요. 전 이게 너무 좋아서 일단 들고 왔거든요.
나도, 나도, 나도.
어느 정도 양감이 필요한 좀 꺼진 부위에다가 납작한 브러쉬 같은 걸로 톡톡톡 쳐주면 되게 봉긋해지고 콧대나 이런 데 써도 펄감에서 주는 하이라이트랑 또 다른 느낌으로 완전 추천드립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건 이제 쉐딩까지 같이 다 모여있는 제품이니까 롬앤 제품 아주 추천드려요.
음.
요 근래 이제 올리브영부터 해가지고 제가 야금야금 많이 샀던 게 이 릴리바이레드, 제가 이렇게 모아보니까 릴리바이레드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진짜 많이 사, 얘네. 그러네.
고객님께서 저 썼던 제품을 물어봤는데 제가 이렇게 블러셔도 쓰고 섀도우도 쓰고 립까지 이렇게 다 쓴 거예요.
어.
고객님도 릴리바이레드 되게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제일 추천드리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 컬러입니다.
<laughs>
이 두 가지가 이번에 가을? 겨울 시즌으로 나온 거고 이건 기존에 있던 너무 유명한 그 오트밀, 웜 브라이트 이 그런 분들한테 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조금 톤이 다운된 채도 낮은 제품들을 좋아하는데 좀 뮤트톤을 좋아하시는 그런 분들께 핑크를 선호한다 하시면은 이 제품을 많이 쓰고요.
음. 음. 어. 예쁘다. 음. 음, 음.
웜한 브라운 톤을 좋아한다 하면 이 제품을 많이 써요.
음, 음,
이렇게 되게 어두운 컬러감들까지 같이 있으니까 그냥 이 팔레트 하나만으로도 내추럴부터 약간 음영까지도 다 끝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이런 펄 같은 것도 다 괜찮아요.
음. 음.
이걸로 하이라이트로 쓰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눈앞머리 하이라이트나 이런 걸로도 아주 잘 쓰는. 그리고 제가 하이라이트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게 비비님이 국내 뭐 하이라이트 일 위로 뽑았던 다른 국내 브랜드들은 너무 은은하고 약간 심플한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 제품은 발색력이 장난 아니에요.
어, 나 이거 너무 궁금했어. 응, 응.
일단 가까이서 보시면 쉬머한 거랑 약간 입자가 굵은 거 두 가지라 가지고 일단 쉬머한 거부터 보여드리면 자, 쉬머한 거 이렇게 네, 샴페인 컬러?
응. 어, 너무 궁금해. 오. 오.
이게 조금만 해도 발색이 엄청 잘 되더라고요.
음.
이거는 이제 핑크 쿨 톤 모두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고요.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쉬머한 거,
오, 내 스타일이에요.
굵은 거
음, 예쁘다.
같이 섞었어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굵은 것들은 블러셔랑 같이 믹스해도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음, 음, 예쁘다, 예쁘다.
그렇게 엄하지도 않고 이게 완전 추천.
얼마야, 이거? <laughs> 이따 써봐야지.
저 유튜브 보는 거 좋아하는데 유튜브 분들이 많이 추천하시던데 아이 뽀용 메이커 이렇게 나온 건데 이 라인 자체가 쉬머한
맞아, 내 빵꾸템이야, 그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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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펄로 이루어진 라인이거든요. 사실 밑에 거는 잘 쓰진 않고 제 주 컬러는 위에 있는 템입니다.
나도. 나도, 나도.
쿨 톤이면 cool, warm이면 웜, 아이부터 블러셔, 립까지 싹 다 깔맞춤을 하는 걸 좋아하는데 애교살도 마찬가지.
응, 응, 응.
핑크 메이크업에는 이 핑크 무드. 이거는 약간 웜한 거, peachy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많이 쓰는 제품이고 약간 이렇게 섞어서 발색을 합니다.
음. 나도, 나도 섞었었어.
그러면은 애교살이 완전 뽀용!
오. 응.
웜 톤도 이렇게.
음.
여기서 조금 더 밝히고 싶다 하면은 중앙 컬러.
우와, 이거 거의 하이라이트다.
네, 또 저 애교살 자체를 하얗게 하는 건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이런 색감 있는 걸로 좀 눌러주는 편이고요.
응, 응. 맞아, 맞아.
민망하긴 하지만 쿨 톤과 웜 톤입니다.
릴리바이레드도.
포근빔과 두근빔인데요. 톤 다운된 피치 톤, 두근빔, 포근빔.
핑크 너무 예쁘더라, 얘. 응.
저는 근데 섞어서도 써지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
지금 같은 계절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 건조하고 또 각질 많이 일어나는 피부들한테 이 크림 블러셔 발라주면 눌러주는 역할도 같이 하니까 완전 추천드립니다.
음.
네, 마찬가지로 채도가 좀 낮은 요즘 같은 계절에 쓰기 너무 예쁜 네, 섞어서도 너무너무 예뻐요.
약간 미적지근한 애들이구나. 응, 응.
완전 추천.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 제품인데 이 립 제품도 릴리바이레드입니다.
보고 있나요, 릴리바이레드?
쿠팡이나 올리브영 그냥 심심치 않게 들어가서 이것저것 안 써본 제품 구매를 하는 편인데 이 릴리바이레드 립을 써본 적이 없더라고요.
나도, 나도. 이거 진짜 좋아.
저의 마음에 쏙 든 컬러는 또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이거는 지금 한 달 만에 한 통은 다 비었고 지금 쓰고 있는 그 두 통도 웨딩이랑 제 자리랑 두 개를 나눠서 쓰고 있는데 거의 다 썼어요. 일단 요거를 베이스 컬러로 써도 되고 조금 내추럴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단독으로 발라도 좋아요.
음.
좀 촉촉한 제형 특성이 시간 지나면 좀 더 붉어지니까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음. 음. 진짜네.
너무너무 예쁜 조합이고 완전 강추추 꿀조합입니다.
강추추.
강추추!
연송쌤은 끝. 잘 쓴 템 끝.